안녕하세요 여러분, 봄셸이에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영상을 못 찍었는데 그동안 제가 좀 사정이 있어서 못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액괴 만지기 할 거예요. 액괴 새로운 액괴들인데 요것도 있고 이 액괴 진짜 좋아요. 이거는 근데 부피가 조금 크다 보니 조금만 뜯어서 만질게요. 잘못하면 여기 거치대 다 묻어요. 이거는 손에 살짝 살짝 묻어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묻어요. 우선 옷부터 제대로 걷고 만질게요. 응? 약간 딸기우유 액괴 같은데 제가 처음에 찍었던, 근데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찍고 바로 다음날 전사하신 분이랍니다. 액괴님입니다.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지 첫 영상 찍는다고 엄청 오버했던 것 같아요. 진짜 퐁당퐁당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천점 썼거든요. 아클도 들어갔을걸요? 다음 액괴 가보시죠. 끄고 다음은 무엇을 만질까요? 이거 만질 건데 여기에 통이 찌그러졌어요. 전자레인지 데핀다고 물감이 묻어버렸다. 괜찮아요. 어차피 이거 층 분리해야 돼서 뚜껑을 덮어놨는데도 층 분리가 됐어. 약간 이 위층은 부들부들한데 좀 딱딱해요. 1층이 같이 섞인 건데 물감이 묻었어요. 먼저 볼게요. 하트. 이 물을 넣어놓은 상태로 봐요. 우와, 약간 키네틱 같아요. 여기는 되게 키네틱 느낌이고 푹신해요. 진짜 좋다 이거. 냄새도 짱 좋아요 이거. 우와, 대박이다 이거. 머리카락이 두꺼워 웬. <laughs> 자, 약간 찐보색 느낌? 근데 찐보색보다는 조금 딱딱해요. 다음 거 가보시고, 다음 거는 좀 딱딱한 액괴일 거예요. 아마도 딱딱할 수 있는데 부피 진짜 크죠? 탱탱한 액괴예요. 이거는 보자. 이 정도 떼서 만질게요. 이것도 좀 크기 때문에 이거 진짜 탱탱해요. 와. 네, 다음 거 가볼게요. 다음 거는 맨 비슷비슷, 오, 날라왔어. 맨 비슷비슷한데 거의 다 비슷해요. 와, 이것도 층 뚜껑 덮어놨는데도 굳었어요, 여러분. 핫! 약간 기포층이에요. 1층하고 섞어도. 오, 3층은 살짝 녹았어요. 이건 다 하면 살짝 큰 정도. 보통 크기예요, 이거는. 느낌이 진짜 엄청나게 좋아요. 한 분도 안 들어오시네. 한 분이라도 들어오셨으면. 지금 시간이 늦어서 안 들어오실 것 같아요. 거의 다 잘 준비랑 숙제랑 뭐 하시다 보니 못 들어오시죠. 아, 진짜 종이컵 왜 들어가 있어? 아, 진짜 짜증나네. 딴 거 한번 볼까요? 쓸만한 게 보자. 이거? 네, 이거 클리어 슬라임인데 제가 조금 개조시켰어요. 클리어 슬라임 만들었어요, 아예. 와, 진짜 탱탱하죠? 액괴 만들 때 넣으려고 했었어요.
액괴 만들기용으로 제가 만든 건데 어느새 작품이 되었습니다. 약간 딱딱해져? 약간 무너지는 것 같고, 떼고 요거 떼고 요거 떼고 요거 떼고 요거는 동생 거고 이거. 네, 이제 3개 남았어요. 이거는 반짝이 치즈알몬. 우와, 이 색깔 이쁘다. 미쳤다, 여기 색깔. 아, 반짝이다. 분리할까요, 여러분? 이거 봐요. 이걸 반짝이 이 센 부분 너무 세서 조금 뗄게요. 와, 진짜 이게는 우선 미친 것 같아. 아, 그리고 요거는 말 그대로 반짝이 치즈알몬입니다. 좀 빼둘게요. 안 좋은 거는 냅두고. 이게 너무 좋아요. 넣고 조금, 조금 넣어도 돼. 엄청 좋은 액괴입니다. 얘 나중엔 투명해지겠죠? 반짝이 다 떼서. 그 다음 액괴인데 안 녹았길 바라며 꺼내볼게요. 약간 감자 전분 액괴처럼 변해버렸어요. 헐, 감자 전분 1도 안 넣었는데. 약간 느낌이 쫀득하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말로 설명할 수 없어요. 진짜 쫀득해요.
쫀득하고 그냥 남는 재료들로 만든 건데 대충 넣을 통이 없어서 여기다 놓다 보니 액계 꼴이 이렇게 됐긴 하지만 그래도 액계는 아주 좋고 비트박스 좋습니다. 마지막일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네, 이 통에 담겨 있어요. 녹았나? 안 녹았네요. 이쁘죠? 이게 진짜 최고예요. 와, 아니 진짜 쫀득해요. 그러면 오늘 최고의 액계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뜨끄뜨끄뜨끄뜨끄뜨끄뜨끄. 진짜 뭐 뽑지? 우선 이거! 1등! 1등 모두 다 꺼내서 만질게요. 1등답게 모두 다 꺼내서 만지죠. 옷에 묻을 뻔. 안녕. 오늘 1등 액계. 안녕.